Yeah. 넌 너가 넌 내가 나인 것 같니? 자유가 그래 사는 삶이 나의 어제를 지워야 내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척해야 멋진 사람이 되는
여기 어디예요?
여기 종로구.
건 어찌 보면 유행이 됐어.
아, 어디 가는지 모르고 항상
그래야 슬퍼하는지보단 우월해지니까
우리 그냥 되는 대로.
되는 대로.
기분을 얻어야만 쿨해지니까. 솔직하긴 싫어. 지금의 나 진짜 나보단 밝은 척하는
이 대낮에 지금.
주막이라.
거지. 내가 나 내가 왜 이러나 I'm out of my mind. 심장의 외침을 난 들키고 싶지 않지 오늘. 그리고 지금 나의 삶은 도대체 무엇을 위했지? 숨을 따고 사는 걸까? 눈 떴다고 깨어난 걸까? 다르게 보기보단 틀렸다고 많은 너의 주관만이 정답. 내가 세상 아래 있어도 외로울 때 세상은 내 옆에 없었지. 박수보단 이제 야유가 더 익숙해져가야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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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 말해줘 내게.
좋은데?
야, 여기는 딱 봐도
주막이네, 주막.
세팅하시죠.
아예 좀 펼쳐놓고.
프랑스식이니까.
발닦기 아니네. 집에 있는 거 갖고 온 거 아니에요?
맞아. 화장실 앞에 있는 거. 가끔 집에 갈 때마다 발 닦고 간다고.
괜찮아 뭐. 어쨌든 뭐. 아, 여기 있는 거 먹으면 되죠? 아니, 이런 데서는 뭐 고추장 불고기 전을 시켜야 되는데 해물파전 이런 거
도토리묵도 맛있겠다.
다 주문해놨습니다. 네.
주문도 못하고 뭐 주는 대로 먹어야 돼요. 아니 그럼 선택도
없어요. 본인들이 먹고 싶은 거 대신 먹어주는 것 같아. 색깔 봐라, 색깔 봐.
아, 부럽네.
자, 짠.
뭐하나 이 새끼야.
뭐야, 씨. 나?
아니요, 아니 우리 감독님 형이에요?
감독님 형이야. 나보다 형이야. <laughs>
마라 이씨 잠비다 아이가. 자, 들어와이.
너 배우고 가야 돼. 뭐하는 이 새끼.
만화하고 새끼 하려면 좀 그렇잖아. 미안하잖아. 마라 이씨 하려면 어? 쳐다보면 어? 지도 뭐 또 붙겠지. 하고 또 딱 하고 마라 이씨.
뭐하는 쉘이야.
들어와이.
자.
Mariage.
아유.
그냥 막걸리예요. 아, 그 맛 표현을 하려고 막 아이, 필요 없어요.
<laughs> 여기 혼자 다 먹어.
그래서 첫 안주가 뭐예요? 와,
야, 또 두부를 또 이렇게 피라미드로 쓸어오세요? 아.
줄기부터 이 이파리 끝이 있는데 저는 가운데가 제일 좋아요. 가운데가 제일 맛있어.
막걸리하고 이것만 먹어도 한 대접 먹겠다. 맛있어.
와, 태백김치라서 그런지 젓갈 맛이 이게 없잖아요.
많이 나진 않아. 흰밥에다 싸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아, 이게 근데 딱 라면 딱 3개만 주문 안 돼요?
분식인데 라면도 없고. 이 형 막 프랑스 막 사람 막 컨셉 이러길래 분식도 막 맛있는 거 먹고 서울 스타일 막 이렇게 먹을 줄 알았지. 형님.
두부를 한번.
잠깐만요. 형님 이거 갖고 오신 거.
<laughs> 뭐야? 안 쓴다며.
이렇게.
어허.
이거 좀 잡아봐요 좀. 아 참.
아니 한국 사람 이거 참. 나 요만큼.
태백 산맥에
산맥에 거기 꼭대기 가면은
저는 이게 한 덩어리.
태백 산을 가져가네. 30대 후반부터는 원래는 가지, 두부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.
아. 와, 구시하네. 구시해.
응? 응.
와, 근데 맛있다. 맛있다.
응. 또 줘?
아, 아니요. 아니, 뭐 그냥 뭐 또 딱 하고.
뭐하는 쉐리야.
와나 이씨. 짠 들어라 이씨.
쉐리야. 쉐리야. 잘못하면 큰일 나겠는데? 그냥 쉐리야, 쉐리야. 어.
와나 씨, 잡있다 이거.
아, 이거 쉐리였어?
이거.
아우.
아, 형님, 아, 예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. 와, 이거
뭔 찌개? 뭔 찌개요? 얼큰 두부찌개.
두부 여기 있는데 또 두부. 형님.
근데 뭐 이렇게 두부만 신나게 줘?
진짜 없어요.
없어, 없어. 어쩌냐고 점심에 고기 원 없이 주더라. 다 이유가 있었어. 인 쉐리들아, 쉐리들이. 응?
아, 한번 먹어봅시다.
응.
와, 버섯 들어갔고. 국물이 되게 진해 보이지 않아요?
향은 약간 청국장 같이 나.
청국장. 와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
얼큰한지 모르겠. 얼큰해?
약간 얼큰하긴 한데.
얼큰해? <coughs> 얼큰하구나. <laughs>
아, 와, 발견됐어. 새우젓 들어갔네, 새우젓. 와, 새우가 하나 씹혔어. 와, 행복하네. 와.
야, 나는 그것도 없어.
형님, 이거 잘 찾아봐요, 그거. 많이 주느냐고 막 밑에 바싹 긁었나 보네, 또. 아, 또 형님, 이거 새우 그거. 얼큰 두부찌개.
야, 바로 옆에 돼지고기, 돼지 고추장 불고기도 있는데.
솔드 아웃 됐답니다.
아, 그래?
솔드 아웃 됐답니다.
아, 그래?
째려보지 마세요, 무서워.
와.
와, 쉣. 뭐는, 응?
술이 안 많지, 형님. 딱 뜨고. 와, 하나, 이렇게 하니까 이쯤 되면 좀 주자. 아, 좀 진짜 지금 대놓고 고기는 좀 그렇고 고기가 살짝 들어가 있는 거.
고기 먹고 싶어? 프랑스.
네, 다음.
다음 메뉴 뭐죠? 저 강원도에서 왔다니까요. 감자?
여름이라 감자가 제일 맛있을 때라 저희가 특별히 준비했어요.
감자.
네.
일부러 채로 이제 서로서로 엉겨 붙어갖고 이렇게 전이 잘 되라고. 와, 씨, 설명 섹시하다.
야, 역시 섹시는.
섹시해. 아, 맛있네, 근데.
응.
어? 아, 감자가, 와, 왜 이렇게 달지?
보통 단감자가 제주 감자가 좀 단데.
와.
응.
와. 과자 업계에 계신 분한테 들었는데 포테이토 칩은 6월 달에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때 감자 맛이 제일 좋을 때 과자도 맛있대요. 아, 섹시해.
야, 역시.
섹시해.
프랑스도 감자 많이 먹어요. 전처럼 나오는 프랑스 요리는 뭐 pommes Anna. Pomme가 그 감자거든요. Pommes Anna, 뭐 pomme fondant. 뭐 이렇게 두껍게 이제 구워가지고. 그래서 사실 프랑스가 아니라 서양에서 이제 해시 브라운.
솔직히 이 형이랑 촬영 다니면 좀 피나죠?
이명화, 이명.
근데 그걸 본인도 알고 있다는 게 너무 재밌어. 아, 이 형님은 막 먹을 걸 줘야 말을 안 하네요. 맛있다, 근데.
심지어 우리 통화가 많네. 나도 농부거든. 나 농업법인.
오!
아, 더덕이요.
더덕만 구웠다고요?
예, 더덕.
삼겹살이랑 뗄래야 뗄 수 없는데.
야, 이거 오신채 빼면 여기 사찰 음식이지. 자, 우리가 지금 정선을 왔어요.
정선 더덕이에요?
예. 이거 정선 딱 했네.
아, 이게 정선 뭐였다고?
응?
아, 이거. 오!
고기 맞나?
오! 더덕 맛은 제가 너무 잘 알거든요, 또. 얘는 향이 좋잖아요, 향이.
<laughs> 응.
향이 이게 향긋한 게.
네. 향긋하네.
아.
근데 쌉싸름하다.
근데 그 맛이 좀 좋아지지 않아요?
나이가 들었다는 거야.
저도 그걸 내가 느껴요.
나이가 들면은 쌉쌀한 거.
예.
뭐하나 이 씨발놈. 잘생긴 남자? 근데 이제
뭐하노, 씨. 그나마, 뭐하노, 씨. 그나마 물만한, 뭐하노, 이 새끼야. 그나마 물만한데, 뭐하노, 이 새끼.
어?
더덕값이 고기값입니다.
아, 근데
더 비싸죠, 이게 사실은. 지금 요런 것들이 보면 다 3년생이에요, 3년생. 더덕은 3년생 제일 좋고.
그리고 이거 잘 두들기신 거예요. 더덕 두들겨 보면 아는데 다 쪼개지고 그래. 잘못 두들기면.
너무 세게 틀면, 예, 맞아요.
네.
그런 거 아니어도 돼.
아유, 혈색이 돌아. 아까 올 때만 해도 조금 힘들어했는데. <laughs>
저 오전 타임은 좀 안 좋다니까요, 원래.
와, 이거
아니, 이런 거 좀 거먹고 그래. 맨날 이거 뼈 붙은 거 말고.
저 더덕 한 3번 했는데 벌써.
가능은.
형 뭐하나 이 새끼야 이러면.
고기 구워라 새끼야. 술 들어가니까 노래 나오고 아까 고기 할 때 술 못 먹을 때는 가만히 있고. 어? 어?
가시는
너무 잘 마시는데?
아이, 더 이상이 없어요 사실은.
농민들한테는 참이잖아, 참.
일 도와주러 갔을 때 일당은 빼먹어도 돼요. 근데 이거 안 받아줬다. 그러면
짠! 뭐하는.
뭐하나 이 새끼. 잔치한다.
너도 왜 막걸리를 그렇게 드시나 했더니 이게 농사를 짓고 하면 힘들어서 밥이 안 들어간다며.
농주죠, 농주.
농주. 오!
이제 좀 웃으시네요.
어? 또?
자, 두 와이.
어.
와, 근데 맛있다 진짜. 와.
그 갓김치가 먹으니까 맛있어. 다 되는 향이 돼지하고 괜찮은 것 같아. 갓김치가 먹으니까 또 다르네.
갓김치 돼지?
갓돼지.
갓돼지.
다음에 제육볶음에다가 갓김치 한번 볶아보면 괜찮을 것 같아.
제육이 나오니까 다 살아. 제2의 진성기.
야, 아까는 다 괜찮았다며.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제 지금 삼합을 만들어야지. 두부 하나 올리고 돼지고기 하나 올리고 삼합.
응. 이게 순한 술판, 막걸리를 파는 그런가?
아, 이거.
근데 여기는 그럼요.
이 집은 이거 와서 무조건 먹어야 돼.
희한하다.
두부, 제육.
드득
와.
프랑스도 뭐 이렇게 삼합 뭐 이런 거 있어요?
맞아. 그거 궁금하다.
마리아주.
에?
Mariage.
예를 들면 이런 거지. 와인하고 많이 맞추죠.
그 주라는 게 오마주 뭐 이런 뜻이에요. 같은 그런 거예요?
맛있죠?
아.
이렇게 해서 삼합으로 먹는 문화가 있는 나라는 별로 없어. 거의 우리나라밖에 우리나라? 대한민국밖에 없는 것 같아.
그랬지? 사실 코로나만 좀 풀리면 우루과이를 무조건 갈 거예요.
왜 우루과이가?
아사도를 자세히 좀 배우고 싶기도 하고 자세히 알아보니까 우루과이에 잘하는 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
아사도는 여기 아르헨티나.
거기서 아르헨티나산 말벡 와인
말베. 쫙 칠레도.
싸운데 이렇게 한잔합시다.
뭐야, 씨.
겁나
시발 온몸에. 짠.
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원대한 꿈 있구나.
아, 근데 원대 하진 않고요.
우리 개 할까?
아, 그거 가는 거야?
어, 난 코리아.
좋아요.
왜냐면 진짜 언제 가봐.
행복한 걸음 걸음으로 갈까? 정말 바라던 꿈들을 이룬 걸까?